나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아니야, 그냥 하지 마.
음, 나, 나 이거 못하게 하게 하면 막.
그걸 하면 본인의 스트레스는 물론. 아, 내가 스트레스 받아, 내가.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하지 마.
교관님의 말씀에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제 생긴 걸 보십시오. 얼마나 용맹스럽고
플레이나 누르세요.
충성을 다하게 그렇게 생겼습니까? 교관님이 돈을 많이 벌어서 제 성형수술을 시켜줄 거라 믿습니다.
제가 아까 그 탭 누르는 거 알려줬죠?
네.
어, 그, 그 파밍을 좀 빨리 하세요. 좀 더.
<laughs> 제가 진짜 제가 이제, 이제 트위치 티비 스트리머 단독이 됐으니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월아, 네월아. 최, 내가 볼 땐 전혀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아.
오늘도 제가 사실 바보스 촬영하고 있거든요. 일곱 시간 동안. 바보들하고 같이 있었습니다. 일곱 시간을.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얼마나 힘든 줄 아냐고?
바, 바보가 나 말고 네, 세, 뭐야, 네 명이나 더 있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나보고 얼마나 힘든 줄 아냐고 지금 물어봤어요, 지금?
나 같은 우수한 제자를 키우는 것은 가문과
정말 얼마나 힘든지 알 것 같아.
누가? 내가요?
응?
어, 짠돌이 들어왔네?
<laughs>
왜요? 왜, 왜?
나 힘들어.
괜찮아요. 다 그런 거야. 나 같은 제자 하나 잘 키우면은 진짜.
뭐 나도 비 오는 날은 별로 안 좋아해.
어.
<clears throat>
자, 이제 어디에 내립니까?
음,
비행기가 위에서 밑으로. 교관님, 어디 내립니까? 끝에 쭉?
음, 여기요.
오.
근데 지금은 뭐해? 지금은 뭐 하냐고.
따라가지, 이렇게.
오, 웬일이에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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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따라간다. 야, 거기 아니야. 야, 거기 아니야. 어, 거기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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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웬일이지?
어, 예. 야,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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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야, 거기 아니야. 교관 저리다가. 모리스 성격 더러워. 그래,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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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비슷하게 갔죠? 응? 그래, 그래. 교관 엉덩이만 따라. 오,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러면 혼나. 안 돼. 멀어져. 안 돼. 너 임마. 또 그.
장종의 발전이다.
자, 가자. 교관, 교관을 앞으로 가자.
교관님을 따라가자.
아니, 그런 쓸데없는 얘기를 하지 말라고. 그냥 이거에 좀 집중을 하세요.
빠꾸.
진지하게. 그러니까 안 늘지.
알겠습니다.
맨날 장난치고. 어? 쏠 뻔했네. 그 한번 문 열린 집은 들어가지 마세요. 그리고
예, 문 안 열렸어요.
응. 문 닫힌 데만 들어가세요. 나는 항상 문을 닫고 다니지만
어.
유신이 때문에 지금 문을 열고 다니고 있어요. 나도.
여기는 뭐 다 비었는데?
아, 나 이전 판에 너무 허무하게 죽었네. 다 털렸어요. 가시죠.
아니, 권총만 들고 갈게. 뭐라, 뭐라도 들고 있어야지.
저기 블루마크로 오세요.
뭐,
파란색.
야, 문 아니야, 그 임마, 이거. 미쳤어. 야, 화장실을 왜 들어? 어, 총 있다. 아, 감사합니다. 문을 왜 닫?
뭐야? 백섭이야?
뭐야? 야, 문 닫어. 총소리 나는데 벌써?
벌써라뇨. 지금 시간 얼마나 지났는데.
내가 총을 바꿨더니 사람들이 놀라고 있어. <laughs>
어?
총을 바꿨더니.
총을 바꿨다고요?
제가, 제가 금붕어 아닙니다, 여러분. 까먹어서 그렇지.
여기 우지 있어요?
우주가라니.
우지, 우지.
우지, 우지를 붙였어요.
뭐야?
뭐야?
아니, 서버 상태가 이게 좀. 아, 총 드셨네. 엄프.
있어요.
그래, 그거라도 드셔야지.
그거라도 드셔야지.
차 온다.
어, 숨어요?
차, 차, 차.
어떡해요?
오겠지? 그냥 갔네?
우리 내가 있으니까 알지, 쟤도.
내린 것 같은데?
내가 가서 고라니에요?
아니 아니야. 그냥 가시죠. 이동 이동 이동.
이동할 땐 이동.
저 내가 찜해놓은 차 같은데.
원슈, 원추, 원추, 원추. 어, 매트릭스 옷인데? 교관님! 오, 차다, 차다. 맞아.
음.
I'm not 고라니.
응?
아니, yes. 멋있죠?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 오, 레드 존으로 가는데? 교관님 미쳤어. 오, 총소리. 한시.
오! 지금 방금 뭐라 그랬어요? 내가 잘못 들었나?
총소리 한시에서. <laughs>
한시에서 총소리 났다는 거 지금 알아챈 거야?
네.
유신님 맞아요?
안녕하세요. 유신형 유덕보리 <laughs> 유덕뱀.
저 앞에 고라니 있다.
어디? 실제로요?
오, 이다. 죽여? 아, <laughs> 차로 죽였어. 잔인하다. 어?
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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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유. 에이씨.
<laughs>
다 죽었어요?
뒤에 있다고 내가 지금 뒤, 뒤, 그럼 뒤를 보셔야지. 어딜 보는 거야.
아, 난 앞에만 보고 있었지. 그 같은 편이야, 그러면?
지금 내가 <laughs> 우리가 두 명이죠.
음.
얘도 두 명이에요.
난 고라니라고 하길래 세지 않은 줄 알았지. 하.
차에 치면 다 고라니입니다. 사람은 원래 차에 잘 안 치여요. 다 피하지.